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집에서 월 300 버는 방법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집에서 돈 버는 방법이라고 쓰는 게 낫겠네요. 일단 집에서 이렇게 돈을 벌려면 이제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첫 번째 7위부터 좀 설명을 하면 7위는 어떤 그 지원금 혜택 같은 것을 많이 받는 게 좋겠죠. 지원금. 그러니까 소상공인일 때 뭐 코로나 상황이면 300만 원을 받는다든가 뭐 이런 게 있죠. 그래서 지원금의 혜택을 받는 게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6위는 어떤 앱이 있죠. 그 앱을 가지고 이제 여러분이 활용을 하는 거죠. 앱테크라고 하죠. 앱을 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 뭐 포인트라든가 포인트도 있고 또는 추천인이라든가 미션 수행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하죠. 그래서 그 포인트도 이제 중요하고요. 추천인, 미션 수행 이런 것들이 상당히 또 중요하다고 볼 수 있죠. 그 다음에 이제 바로 5위가 블로그입니다. 블로그. 근데 이제 블로그라는 건 영어에 이제 웹 로그라는 말에서 이제 나온 말이거든요. 그래서 웹은 인터넷 망이고 로그는 일기라는 뜻이거든요. 그런 걸 이야기하고요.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이제 뭐 add post, 그 블로그에서 add post, 그다음에 브랜딩, 광고 이런 것들을 이제 통해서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리고 이제 4위 같은 경우는 AI, 그러니까 Artificial Intelligence죠. 그래서 AI의 그런 그 학습 알바 이런 것들이 또 있습니다. AI에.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알바몬이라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들어가면 어떤 녹음이나 촬영 이런 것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걸 좀 보시면 좋겠고요. 그다음에 이제 3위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카카오 뷰라고 하는 프로그램에서 이제 여러 어떤 그 여러분이 활용을 하시면 또 좋을 것 같고요. 3위는. 2위가 뭐냐면 지식을 이제 판매하는 거죠. 그러니까 지식을 판매한다는 건 이제 여러분이 뭐 그 블로그라든가 이런 데 사람들이 오게 되면 지식을 팔겠죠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1위가 바로 유튜브입니다. 물론 이제 유튜브는 쉽지가 않죠. 왜 그러냐면 그 1000명을 모은다는 게 구독자 1000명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고요. 그 다음에 또 이제 구독 시간이 4000시간인데 이 4000시간도 1년 동안이에요. 최근 1년. 최근 1년의 그 기준으로 4000시간이거든요. 그냥 내가 처음부터 유튜브를 했을 때부터 4000시간이 아니고 최근 1년에 4000시간이기 때문에 이게 만만치가 않습니다. 이게 만만치가 않아요. 그래서 여러분이 그런 어떤, 그러니까 처음에는 누구나 뭐 예를 들어서 구독자가 100만 또 1000명이 있었죠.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우리가 구독자가 100만 명이면 와, 그냥 뭐 처음부터 이렇게 됐냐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. 누구나 다 그런 시기가 있습니다. 근데 우리는 이제 처음에 하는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전혀 이런 게 없이 처음부터 막 구독자가 막 팍팍팍 날아가듯이 뭐 그랬다고 생각하는데 그건 아니고요. 이제 그렇게 되려면 정말 아주 유명한 연예인 인 경우는 이제 그렇게 될 수 있지만 일반인이 그렇게 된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과정이 있어요. 1위부터 7위까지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. 특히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6위에 있는 앱테크를 한번 여러분이 잘 활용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유튜브로 인해서 또 많은 수익도 챙기시고 날마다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